죽음은 한때 우리의 숨통을 끊어놓을 힘이 있었으나 이제 죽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우리를 하나님의 땅에 심어 비범한 존재로 피어나게 하는 것뿐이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소망 없는 다른 이들과 같이 슬퍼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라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특징 중 하나는 재림이죠. 그들은 예수님이 곧 오실 거라는 기대감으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들은 예수님의 재림만 기다렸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의 형제가 하나둘씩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이런 죽음을 바라보며 함께 재림을 기다리던 성도들은 안타까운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조금만 더 기다렸다면 예수님이 오실 텐데. 여러분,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죽음은 바울이 말한 것과 같이 잠든 것뿐, 죽음은 마지막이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죽음 이후의 삶이 우리에게는 영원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소망을 두어야 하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의 소망은 죽으면 모든 것이 끝나버리지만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은 죽음 이후부터 진짜 소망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전하고 있는 메시지, 그리고 제가 들려드리는 메시지는 믿음이 없이는 받아들이기가 어렵고 이해하기조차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의 삶 속에서 그 소망을 소망의 실천으로 바꾸는 데 있어서는 더더욱 어려운 말씀이 될 것입니다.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오늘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품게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소망을 품은 자들로서 세상 사람들과 같이 슬픔에 잠긴 삶을 살아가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여러분의 마음부터 입술과 행동까지도 다른 이들과 구분되어져서 누가 봐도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슬프다면 그것이 왜 슬픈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쁨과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자들이 아닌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